안녕하세요. 오늘 식물은 무늬백화등인데요. 무늬백화등은 원래 이제 야생에서 자라는 그런 식물인데 화분에 심어서 베란다에서도 키울 수가 있고요. 야생에서 자랄 때는 어느 분이 그 사진을 올려주신 걸 봤는데 상당히 많이 심어가지고 울타리 형태로 해가지고 모양을 예쁘게 잡아서 반듯하게 모양을 잡아서 이제 꽃이 쫙 펴 있는 거를 올려주신 걸 봤는데요. 되게 예쁘더라고요. 멋있고. 이제 그런데 화분에서 키울 때는 그 줄기를 이제 한 해에도 줄기가 상당히 많이 자라거든요. 가을 정도의 꽃이 이제 여름에도 드문드문 꽃이 피는데 지금부터 꽃이 피기 시작해서 여름까지 이제 드문드문 꽃이 피는데 가을 정도에 이제 가지를 줄기 한 그 봄부터 자랐던 가지를 다 잘라주고 나서 또 봄에 또 새 순이 올라오면서 줄기를 뻗어서 이렇게 자라게 되는데요. 화분에 키울 때는 줄기를 어떻게 이제 감아서 이제 모양을 잡는 게 중요한데 지지대를 세워 가지고 거기다 이제 감아서 모양을 예쁘게 감아서 취향대로 이렇게 키우는 방법이 있고요. 또 하나는 꽃이 지고 나서 여름 정도 이제 초여름까지 꽃이 피는데 여름에 꽃이 다 지고 이제 피지 않을 정도에서 전체적으로 줄기를 가지치기를 하듯이 길어난 줄기를 다 잘라주면 돼요. 길게 자르지 않아도 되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봄에 이른 봄부터 그 새순이 나오기 시작해서 이제 그 줄기가 계속 뻗어가기 때문에 그 길이가 상당히 많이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줄기를 잘라줄 때는 짧게 잘라주는 것도 괜찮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그 이듬해 또 새 순이 올라와서 그 줄기에서 새로 난 그 순에서 꽃이 피게 되니까요. 그렇게 해서 이제 관리를 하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물 관리는 줄기가 많을수록 물을 많이 필요로 해요. 그래서 화분이 적고 줄기가 많이 있을 경우에는 거의 겉흙이 말랐을 때 줘야 되고요. 화분이 좀 크고 줄기가 짧을 때는 물을 이제 절반 정도, 화분의 흙이 절반 정도 말랐을 때 그렇게 이제 관리를 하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베란다에서 키울 때는 특히 이제 영양제도 중요하지만 꽃이 피는 데 있어서는 햇볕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햇볕을 어느 정도 받냐에 따라서 이제 꽃이 덜 피고 더 많이 피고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햇볕을 충분히 받아야 꽃이 잘 피고 또 새순도 잘 올라오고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렇게 이제 관리를 하면 지금 정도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해서 이제 초여름까지 꽃이 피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은 무늬백화등 또 꽃이 피기 시작하고 줄기가 이제 계속 자라는 그 시기인데요. 이렇게 해서 올려봤습니다.